안녕하세요. 일삼일팔 뉴스 아나운서 김라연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도 사랑을 실천하는 청소년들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일삼일팔 뉴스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공동체 성경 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년 일 독 성경 읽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청소년지구 예배 캠페인 Do It 거룩한 일을 행하라를 진행합니다. 예배드리기, 말씀 읽기, 기도하기, 큐티하기 네 가지 미션을 통해 모든 청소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를 위한 청소년 지구 백만 시간 감사기도 운동이 시작됩니다. 이월 십팔일 사순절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백 일 동안 진행됩니다. 기도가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십 분 기도가 추가되었습니다. 청소년 친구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삼월부터 지구촌 청소년들을 위해 교역자들이 직접 학교를 방문하여 간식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번 주 학교 방문 일정 안내해드립니다. 표를 통해 방문하는 학교와 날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을 가지고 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 기간 동안 개근, 정근한 친구들에게 선물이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에는 부활주일 예배가 드려집니다. 부활주일 사행시 컨테스트가 진행됩니다. 컨테스트에 참여한 학생들에게 시상이 있을 예정이오니 학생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방송사역의 혁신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청소년들에게 최고의 예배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추어 미디어 역량을 키운 제이비에스 학생들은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라이브 예배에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뽐냅니다. 이곳에서 훈련받은 청소년들은 글로벌 시대에 걸맞는 크리스천 리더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제이비에스는 단순한 기술자가 아닌 예배자를 지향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기뻐 뛰며 뜨겁게 찬양합니다. 제이비에스는 주일뿐 아니라 토요일에도 모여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가 모이는 것은 단순히 방송 장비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긴다는 사명감으로 더 기도하고 더 성장하고 끊임없이 정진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섬김의 여정에 함께할 동역자들을 기다립니다. 섬김을 원하는 청소년들의 믿음직한 파트너 제이비에스.
청소년지구 제이비에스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서는 삼월 이십사일 주일까지 받습니다. 신청서는 각 채플 교역자 사무실 앞에 비치되어 있으니 참고하셔서 신청 부탁드립니다. 사월 십삼일 토요일 오전 열 시 분당 채플 그레이스홀에서 부모교육 세미나가 있습니다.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일삼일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새학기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청소년들이 되길 바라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